또 빠져나와 있고요 이미.
에피나 연기한 게 잠깐 우장벽 안에 넣어서 사운드 들어본 거예요 지금.
자, 캠 설치. 인도하드빈 긁어주죠.
와, 에피나!
에피나! 에피나!
이게 맞아요.
옵니다.
이게 맞습니다.
인도하는 빛 콤비네이션.
근데 이게 또 가위바위보가
먼저 나오다가 빙수!
아, 야,
그렇죠. 이거죠.
이렇게!
인도하는 빛.
그러니까 이거예요. 이거 상대가 안 싸워주는 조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역을
박 자체가 현이가 유리하거든요. 와!
와!
근데 이거 사운드 들려요. 이 정도면 사운드 들었어요.
네.
예.
빼야죠. 빼야죠. 안 싸워주죠.
자, 뒤쪽으로 빠집니다.
안 싸워주죠.
자, 데미.
바람 소리. 와.
아, 이러면은 예, 드론까지 날리면 시간 한번 더 끌 거고.
아, 숏으로 빠집니다.
와! 여기를 뚫어야 돼요. 직접 힘을 줘야 됩니다. 근데 메인.
순풍 들어왔어요.
자, 화살 찍을 때 들어가겠죠 이제.
네.
지금 가요.
날아볼까?
드론까지.
자, 드론까지 활용.
그리고 이제 끝자락 들어오겠죠.
아하.
아, 둘은 못 봤다.
네.
에이스인가요?
에이스!
에이스!
아, 근데 코브라 이 자리 위험해.
오,
잘 풀어줬어요.
어우, 봤어요.
잡았어요. 자, 아, 근데 코브라가 두 분을 잡았습니다.
아, 야, 코브라 봤어요.
오!
와, 코브라.
와우! 와우! 아니 이거 클레이 사격하듯이.
야,
아니 코브라.
자, 시간 잘 벌어주고 코브라가 버텨줍니다.
와, 코브라!
몰라요. 코브라 여기서 버텨줘야 되고 할배는
할배 할배 페미.
자, 해체 중입니다.
코브라. 자, 코브라 잡혔고, 할배
자, 할배. 아오! 둘 정리! 위도 쪽.
자, 아, 잡았다!
해체만 긁겠죠.
우와, 할배!
할배!